이십이 번은 첫 번째 거. 이런 문제가 나올 때는 have하고 has가 나올 때는 뭘 물어보는 거였지? 보통.
단순
맞아. 그러면은 그 해, 해결 방법은 가장 간단한 게 있지. 뭐야? 문법 문제 풀 때 가장 기본은 괄호 치는 거야. 그럼 답 나왔잖아. 그지? 그래서 has. 이런 게 시험에 나왔을 때 절대 틀리면 안 돼. 자, 그 다음에 보자. 음, 이거는 어, 이게 여기서 이 문장이 practice medicine 됐지 has meant 다음에 여기가 that절이다. 어, 뭐뭐라는 것을 의미한다는 거야. 뭐뭐라는 사실, 뭐뭐라는 점을 의미한다는데 average age고 그 다음에 to which people 이까지야. 여기서부터 meant 접속사가 나왔고 여기가 주어잖아. 바로 관계사절이 나왔지. 관계사절인데 관계사 앞에 전치사 to가 붙어 있지, 그지? 그래서 that을 쓰면 안 되는 거야. 그래서 전치사 더하기 관계대명사 that은 불가다. 뭐로 바꿔야 되느냐? which. 필요하면 whom을 쓸 수 있어. who도 안 돼. 전치사 뒤에서는 who라고 쓰면 안 돼. 어. 자, 그래 여기서는 to which 그 나이까지라는 의미야. 모든 국가의 사람들이. 그래서 여기 보면 주어가 나오고 관계사절이 나오는데 그러면 동사가 여기 아직까지 average age에 대한 동사가 안 나오고 여기가 동사 일 번이고 이게 동사 이 번이 되는 거야. 그래서 선생님이 동사 이 번 앞에서 괄호 닫으라고 했지. 요만큼이 the average age만 남게 되는 거야. 그럼 요 두 개 합치면은 주어 동사가 되지. 그래서 이 문제가. 요 지문, 요 첫 번째 문장이 지문이 이게 지문이 아니고 문장이야. 이만큼 길어. 그지? 물론 문제를 내서 더 길어졌지만 적어도 세 줄이 넘어가지, 그지? 자, 그래서 is higher than 더 높아. It has been 요것도 been 쓴 걸 주의하자. 그러니까 과거에 그 여기 be동사가 있으니까 이 be동사가 있으니까 이 be동사를 따오는 거야. 알겠지? 자, in 역사. 역사는 지가 기록하는 게 아니고 기록당하니까 recorded history야. 역사상에 기록된 어? 어 것보다 훨 그러니까 더 높은 어? 더 높다는 거야. 평균 연령이. 그지? 사람들이 그러니까 살 거라고. 자, 그래서 약의 그 이때 이거는 약이라는 의미로도 사용하지만 의학, 의술이라는 의미로도 써. 그래서 의술을 실행한다는 거는 모든 국가의 사람들이, 그지? 예사, 예견될 수 있는 거야.
사, 살 거라고. 살 거라고 예상되는데 어떤 나이까지는 원래는 expect to live 어, to X까지야. 몇 살까지. 그러니까 이게 연령이 나와야 되는 거야. 그래서 여기 요게 which로 바뀌어서 to which가 된 게 요렇게 들어간 거지. 상황 알겠니? 그러니까 이 문장을 잘 이해해야 돼. 구조를. 자, 그리고 there is a better opportunity지. 더 나은 기회가 있어. Than 뭐보다? 어떤 때보다. 자, 요거는 의미상의 주어라는 거다. To 부정사가 있으면 to 부정사가 있으면 여기에 for 플러스 목적격을 써서 얘가 의미상 주어로 사용을 하게 되는 경우가 있어. 아니면 of 플러스 목적격이야. of 플러스 목적격일 때는 요 앞에 형용사가 얘를 평가해야 돼. 어, 행위자를 평가를 해야 돼서 요 얘를 이렇게 평가하는 경우야. 어떤 거냐면 it is kind of you to 뭐 help 어쩌고 저쩌고 이렇게 간다 치자. help others 이렇게 다른 사람을 돕다니 참 친절한 일이구나. 얘가 얘를 평가하지. 사람을 평가하는 거야. 그때는 of를 쓰는 거야. 다른 경우에 뭘 쓴다고? for를 쓰는 거야. 그러니까 이거는 아주 쉬운 문법이긴 하지만 잊어버리기 쉬운 거라서 기억을 해둡시다. disorder는 장애, 질환 이런 의미가 될 수가 있고 그 다음에 그죠? 아까 참 요거 빠졌네. 그래서 to 부정사가 나왔지, 그지? 의미상의 주어와 to 부정사 나오고 cancel은 이거는 저 뭐냐면 취소하다지. 얘는 암, 오케이. tumor는 종양이고 heart, 자, disease인데 이거는 사망이야.
왼쪽.
어, disease는 어, 질병이야. spell이 비슷하지, 그지? 그러니까 조심해. 바꿔. 너희, 너희 시험은 어휘도 같이 나오니까 이런 것들 나오면 쥐약이지. 조심조심 해야지. 알겠지?
문장 틀린 거 고르라고.
어, 그러니까 어법상, 문, 어법상, 문맥상 고르라고 하니까 문법도 봐야 되고 어휘도 봐야 되거든. 그래서 너희 시험이 힘든 것도 있어. 자, 그러나 이런 거 조심하고, 그지? Long life span. Span은 이때는 life span, 기대 수명이라는 것이야. 기대 수명 이런 거야. 원래 span은 한 뼘을 얘기해. 여기서는 기대 수명, 어, 그러니까 수명이라고 하니까, 음. mean, 더 많은 사람을 의미하고, 그리고 이거는 보자. 여기가 동사 일 번 있지? 그런데 뒤에 보면 worth는 동사, 얘는 분사지. 동사를 더 쓰고 싶으면 동사, 술어 동사를, 술어 동사를 여러 개 쓰고 싶다. 그럼 어떻게 해야 된다 그랬지? 접속사 and나 or 같은 게 필요한가? 근데 이게 술어 동사 일 번이면 얘가 술어 동사 형태인데 여기 and가 없잖아. 그지? and 없으니까 술어 동사가 없는 거야. 안 되는 거야. 그래서 분사를 쓴 거야.
동사의 변형은 동사의 변형, 그러니까 뭐 형용 그 저기 분사나 부정사 같은 경우 특히 얘들은 술어 동사가 술어 동사가 사용될 수 없는 곳에 사용을 할 수 있어. 술어 동사를 써야 되는 자리는 그대로 못 써. 쓰고 싶으면 분사 같은 경우에도 going, he going 이렇게 쓰면 안 되잖아, 그지? 어떻게 써야 돼? is going 같은 형태로 써야 되지, 그지? 그래서 비동사를 붙이고 분사를 쓸 수 있지만 혼자서는 술어 동사 자리에 쓸 수가 없다라는 거야. 자, 그래서 여기서 의미하는 거고, 야, 악화시킨다는 거야. 식량과 주택 공급, 음, 그지? 을, 어, 그 다음에 supply를 어려움을 더 악화시킨다는 거야. 그러니까 식량과 주택 공급의 어려움 이런 거지, 그지? 음. House하고 house, 그러니까 housing 하면은 주택을 공급하는 걸 보통 얘기해. 집, 하우스 하면 그냥 집이잖아. 그래서 여기서는 주택 어, 공급 이런 정도로. 어, 어, 이건 다 됐네 이제. 자, 다음 거로 가자. Demand는 수요다. 그지? 음. 이거는 봐봐. worse에다가 그지? en 같은 거를 더 붙이거든. 같이 이 겹치니까 이것만 쓰지만 우리 이런 거 있잖아. 비슷한 게 lighten 가볍게 하다. 그래서 en을 넣으면은 동사화 되는 거야. 자, 그 다음에 육 번. 게다가 in addition 하면 게다가인데 besides, furthermore 이런 의미하고 같다. 이런 것들을 하고 바꿔 놓아도 의미가 같으니까 틀리지 않고 medical service는 are not well. 자, 부사고 not도 부사고 still도 부사야. 그러면 비동사하고 붙었어. 얘하고 동사하고 세트인데 서비스는 지가 distribute 하니 당하니? 당해. 당하니까. 그래서 과거 분사가 됐고 그리고 and가 나오고 얘가 주어 동사가 다시 나오는 거야. 얘가 주어 동사 and를 사이에 두고 주어 동사가 다시 나오지. remained. 이때는 남아있대지. 그러니까 remain 다음에 problem은 물, 문제를 남긴다는 게 아니고 문제로 남아있다라고 봐야 될 것 같다. 음. 자, 그 다음에 in many part of world거든. 왜냐하면 remain이 자동사라서 그래. 지금 보면 여기 보면 어, 보자. 문제로 남아있다지. 그러니까 이게 보어라는 얘기야. 굳이 쓴다면 이 앞에 as를 써도 되겠지. 그지? 뭐뭐로 남아있다. 그러니까 remain은 쓸 때 형용사를 쓸 수도 있고 명사를 쓸 수도 있는 거야. 하지만 둘 다 보어야. 얘들은 다 보어지 얘가 목적어가 아니란 얘기야. 무엇을 남기다 하면 leave를 쓰지 remain을 쓰지 않는가. remain은 항상 자동사. 그래서 이거는 뭐뭐로 남다. 형용사는 어떤 상태로 어, 그치, 있다. 자, 요렇게 되겠지. 선생, 그, 특히 시영이는 선생님이 수없이 설명을 해서 이 중에 옛날 걸 기억을 많이 하면 도움이 되는데, 근데 시험 끝나면 다 까먹고 복습을 잘 안 하기 때문에 쌤이 항상, 그리고 영재 있으니 뭐 다 세밀하게 하는데, 다시 얘기하지만 두 지문, 세 지문, 한, 많아봐야 한 서너 지문 정도까지만 하면 시험에 나올 만한 문법 분석은 다 돼. 그게 그다음부터 반복될 거야. 그러니까 처음에 복습이 굉장히 중요해. 알겠니? 오늘 하고 그 다음 시간 하는 게. 음. 자, 의료기술의 발전은, 향상은, 자, 이거지. shift 이렇게 되겠죠. 이 쉽지, 그지? 어, 이런 것도 금방 봐야 돼, 이게. 자, shift는 보통 변화하다도 되면 변화시키다네, 이동시키는 거야. 밸런스를. of population. 자, 그래서 인구의 균형을 이동시키는 거야. 변화시켰어. 자, 어디 어디로. 이것도 전치사겠지, 그지? 왜? shift 시켰으니까. 어, 무엇을 어느 쪽으로 돼야 되겠지. 자, the young을 먼저. The young은 젊은 이들, 복수다. 그래서 the 플러스 형용사는 두 가지 경우가 있는데 하나는 복수명사로 쓸 때도 있어. 두 번째는 어, 추상명사 같이 쓸 수도 있어. 그래서 여기서는 근데 여기 복수명사야. 뭐뭐 하는 사람들 이런 정도로 의미야. 먼저 그런 다음에 저기 나 그 저기네, 노인들에게. 음. 자, 그 다음에 그들은 also tied, tie up, 묶어두네. 돈과 자원을 묶어두는 거야. 어디에다가? 어, 자, tie up in 보자. 여기 보면 facilities는 시설이나 어, 시설, 뭐 설비 이런 의미가 돼. facilitate는 촉진하다는 뜻이야. 그러니까 무엇을 더 잘하게 만들다, 촉진하다 이런 의미로서. 그래서 비슷한 spell이지만 뜻은 차이가 난다. 알겠지? 시설과 그리고 훈련된 사람에게 어떤 돈과 자원을 묶어두고, 그리고 동사가 또 안 나오지, 그지? 자, 여기 보면은 여기 costing하고 affecting이 사실은 두 개가 병렬이면 병렬이지, 그지? 동사로 쓴 게 아니고 More money, 더 많이 들, 돈, 돈을 더 많이 들게 하면서 그리고 영향을 미친다. 뭐 정도겠지, 그지? 그러니까 동사를 써서 여기서 연결됐으면 어, cost나 그 다음에 affect 이런 식으로 쓸 수도 있지만, 그지? 자, 그리고 affecting, affect가 나왔으니까 effect하고 구분해야 된다. effect하고 affect는 다르다, 그지? effect는 명사다, 보통. 명사로 효과라는 의미고 affect는 동사로 영향을 미치다라고 하는 거야. 그러면 두 개를 관계를 짓는다 그러면 have an effect on 이렇게 쓰면 두 개가 같은 의미가 돼. effect를 수도 있고 impact를 쓰는 경우도 있어. 또는 influence라는 것도 써. 영향을 미치다. 다 비슷한 의미로 쓸 수 있는 것들이야. impact는 어, impact는 좀 잘못 썼다, 쌤이. spell이 이게 지우는 게 좀 나쁘다. impact. 자, 충격을 주다 이런 의미고, 자, effect는 영향을 미치다, influence는 영향을 미치다. 비슷한 뜻으로 쓰고 있다. 자, 그 다음에 affecting. 지금 보면 that이냐 what이냐인데 선행사가 일단 없지. 선행사 없으니까. 그런데 선행사가 없으면 that은 뭐가 되지? 관계대명사 that은 선행사 있어야 되잖아. 선행사가 없다는 거는 that이 관계대명사가 아니지. 접속사라는 얘기지. 이러면 what은 관계대명사일 수도 있고 의문사일 수도 있지, 그지? 하지만 얘는 대명사. 그래서 주목보로 쓸 수가 있지. 접속사니까 얘는 주목보로 쓰면 안 되겠지. 아니면은 다른 경우가 있어. 지시대명사야. 그것. 그렇지만 주어 동사가 나왔고 앞에 절하고 연결해야 되니까 접속사가 되면 됐지. 지시대명사가 나오면 접속사 기능이 없잖아. 그치? 그래서 can be spent 선행사고 얘밖에 안 되는 거지. 그래서 on other thing, 다른 데서 사용될 수 있는. 자, spend가 나왔는데 조금 더 보자. spend는 시간, 돈, in ing로 쓰는 경우가 많은데 얘가 생략이 되는 거야. 안 써. 안 쓰는 경우가 많아. 안 쓰는 경우가 많고 on 명사 이렇게 쓰기도 해. 그렇지만 명사일 때는 on을 생략하지 않아. 그지? 그래서 어, 책에다가 돈을 쓴다면 he spent a lot of money on books 이런 식으로 쓰는 거지. 그지? 우리 너희 그 혹시 간, 간송이 너희 교과서 범위에 있었나? 중학교 때 있었지?
네, 작년에
어, 그지? 그럴 때 보면은 거기도 spend 나오고 그가 물려받은 재산을 어디 어디다 쓴다. 뭐 이렇게 개가 나오거든. 자, 그 다음에 혹시 이십삼 번도 했어? 아, 못했어? 아직 안 들었? 아, 참, 이십삼 번은 자, 잠깐 제외하자. 우리 좀 지우자. 음, 저장하고. 자.